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T에서의 속도 그래프가 이렇다. 어, 친절하게 직선이야. 육에서의 뭐를 구하래? 위치를 구하래. 위치는 그냥 적분하는 걸로 했죠. 지금 이 직선들을 다 구해놨는데 밑에 해설지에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까지 넓이가 얼마죠? 사. 그쵸? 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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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리, 이. 요만큼은요, 이분의 일이고요. 얘는요? 일, 얘는요? 이분의 일, 얘도. 자, 근데 위치 구하는 거는 그냥 정적분이라고 했으니까 어디까지? 육까지 위치면 위에 있는 것들은 부호가 뭐인 거고? 양수인 있는 거고, 아래에 있는 것들은 부호가 뭐인 거야? 음수인 거죠? 이해됐나요? 그럼 뭐에서 더하면? 이분의 오에서 위에 더한 거, 아래 더한 건 얼마죠? 이를 이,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를 뭐 하면 돼? 빼주면 되지? 그럼 정답은 얼마야? 이분의 일이 위치고. 두 번째, 자, 이번엔 잘 봐. 자, 칠판 보세요. 이렇게 돼 있죠. 자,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 운동 방향을 바꾸는 건 속도가 언제일 때야? 몇 초일 때랑 몇 초일 때. 그때까지 뭐를 구하래? 거리 구하는 거니까 그냥 이 부분에 뭐를 구하면 돼? 넓이 구하면 되지? 넓이가 얼마야? 다 더하면 얼마야? 이. 그쵸? 정답은 이.